안녕하세요, 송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증권 관련 전문 지식과 십오 년의 실전 투자 경험으로 매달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일단 투자 목적에 맞게 계좌를 나눴는데요. 일단 일 번 단기 투자용 계좌 수익 보이시죠? 그리고 이 번 중장기용 투자 계좌 수익 보이시나요? 그리고 삼 번 공모주 투자용 계좌까지 사천사백 퍼센트까지 수익을 발생한 계좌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바뀔 수 있습니다, 계좌가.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원숭이 두창 관련주 이 파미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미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파미셀. 이번에 원숭이 두창 관련주들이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원숭이 두창이 별거 아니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미 천 건 이상 확진이 되었고요. 중요한 건 그거예요. 세계보건기구에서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했는데 이미 퍼지기 시작하니까 한국 원숭이 두창 이 급 법정 감염병 지정시켰다. 이게 처음 코로나랑 똑같습니다. 코로나도 처음엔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어요. 그런데 막상 퍼지기 시작하니까 난리가 났죠, 세계가. 그런 지금 상황이 되풀이 될 수 있다라는 지금 분명히 상황이 나오고 있어요. 이 보시게 되면 세계보건기구 비풍토 지역 원숭이 두창, 이게 아프리카 지역이 많아요. 여기서 천 건 이상의 확진이 확인이 된 겁니다. 그러면서 여기 보시게 되면 큰 걱정 안 한다 했는데 원숭이 두창 백신에 대해서 사재기, 사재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이해되시나요? 아프리카 씨디씨 백신 사재기 경고. 이미 사재기에 들어갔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아닌데 사재기를 할 수 있을까요? 사재기가 이게 만약에 퍼지지 않으면 그냥 돈 버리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여기 보시게 되면 아프리카 최고 공중보건기구 수장이 원숭이 두창 백신을 사재기하는 것에 경고했다. 처음에는 하지 말라고 했어요. 화이자에서 근데 이걸 확보하고 있다는 게 웃긴 겁니다. 뭔가 퍼질 것 같으니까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지금 벌어지는 거고, 그러면서 지금 천 명 이상 확진이 확인이 되었어요. 이날 발언은 코로나십구 팬데믹 동안 서양 각국들이 백신 사재기를 한 현상이 원숭이 두창에도 되풀이돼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돈이 있는 서양 국가들에서는 원숭이 백신에 대해서 지금 확보를 하고 있는데 돈이 없는 이 나라들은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이해되시죠? 여기 돈이 있는 서양 국가들은 이걸 원숭이 두창에 대해서 이제 사재기를 할 수 있는데 돈이 없는 나라는 아직도 코로나 백신을 지원받아서 맞추는 나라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만큼 뭐예요? 돈이 없으면 할 수도 없는 건데 이미 서양 국가들은 대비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 구축이 되어 있고 이 지역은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카메룬, 중앙 아프리카, 콩고 이런 데는 퍼져도 막을 길이 없어요. 돈이 없거든요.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 건데 이게 풍토병을 막을 수 있는 게 없다요. 근원 지역에서는. 그러니까 옆으로 퍼졌을 때 서양 국가들은 막을 수 있는 백신이 사재기를 할 수가 있는 건데 살 수 있는 돈도 있고, 근데 얘네는 퍼져도 지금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 지금 있는 겁니다. 그만큼 이 나라 자체가 지금 안 좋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게 퍼지게 놔둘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지역에서는. 이해되시나요? 서양은 대비가 되는데 얘네는 대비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퍼져나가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여기서 퍼진 건 당연히 이쪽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서운 거예요. 지금 풍토병이 돌고 있는 지역에서는 막을 수가 없고 밖으로 빠져나가면 그 지역에서 지금 대비를 해놓지 않으면 코로나처럼 다시 한번 번질 수 있다라는 그런 인식 자체가 잡힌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렇게 지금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보시게 되면 어, 파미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파미셀이 정부 지원 엠알엔에이 백신 원료 개발 사업에 참여하겠다. 이거 심상치 않은 겁니다. 파미셀이 원숭이 두창 동성과 성관계 때문에 파미셀이 이게 부각되었던 건데 파미셀이 지금 정부 지원해서 이 백신 원료 개발 사업에 참여하겠다. 이제 코로나 백신뿐만 아니라 코로나 원숭이 두창 이런 게 줄줄이 나올 거예요. 일회성으로 지금 끝나지 않는다는 거죠. 항간에는 이런 얘기도 합니다. 코로나가 부작용이 나타나는 게 원숭이 두창인데 이걸 막기 위해서 이게 지금 퍼진다라고 쇼를 하고 있다라는 이슈 사항도 있어요. 이해되시나요? 왜? 코로나 백신 부작용을 잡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코로나 백신 부작용으로 원숭이 두창이 나오는 건데 이게 새롭게 퍼지는 걸로 탈바꿈해서 지금 재창출해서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소리도 있습니다. 왜? 이 백신의 부작용에 대해서 퍼지게 되면 화이자, 모더나가 못 팔아먹죠. 얘네 그 다 돈 물어내야 돼요. 이해되시나요? 앞으로 회사 이미지상 안 좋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바이러스가 퍼졌을 때 화이자, 모더나가 이제는 끝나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원숭이 두창이 이게 원래는 화이자, 모더나의 부작용이 나타나는 부분인데 이걸 원숭이 두창이라고 포장해서 퍼지고 있는 걸 막고 있다라는 음모론도 지금 돌고 있습니다. 이건 조금 지나봐야 알겠지만 코로나도 처음엔 그랬잖아요. 이 빌 게이츠가 이미 퍼뜨렸다, 알고 있었다, 이런 얘기도 돌 만큼 이슈 사항들이 조금 있는데 이것도 한번 지켜봐야 됩니다. 그래서 원숭이 두창 이 급 감염병 고시에 에프디에이 승인 치료제가 지금 파미셀이라고 지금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파미셀이 한번 슈팅 구간이 한번 나왔죠. 지금 차트 한번 보고 가실게요. 파미셀 보면 슈팅 구간 한번 나왔습니다. 밑에부터 밑에부터 잘 올라오고 있죠. 아무것도 없던 종목이 받치고 다시 한번 슈팅 구간이 나오면서 이백사십일 선 일봉으로 여기를 지켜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켜주고 있다고 한번 받치고 올라간다라고 하면 만 육천 원 뚫는 시점부터는 여러분들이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원숭이 두창이 심상치가 않아요. 지금 이 구간에서 매물대를 지금 받치고 있기 때문에 요거를 소화를 한다라고 하면 요 구간 있죠. 요 구간까지 소화하게 되면 다시 한번 이 라인 이만 이천 원대까지 한번 라인 한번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는 홀딩하고 가셔야 돼요. 지금 영상 보신 분들이 다 들고 있을 건데 거래량이 지금 없잖아요. 거래량 없이 세력 매집 끝났고 세력 한번 터트려 주니까 여기서 내려오면서 뭐예요? 거래량 줄었죠. 이건 뭐예요? 세력이 아직은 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빠져나간 게 아니에요. 거래량이 터진 게 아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자꾸 올라가면서 이거 저는 이만 이천 원까지도 한번 열어놓고 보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항상 지금 영상 보신 분들이 대부분 여기서 잡으셨을 거예요. 한번 조정 나왔을 때. 아니면 여기 잡으셨거나. 그런데 한번 더 빠졌죠. 어, 못 가는구나 하고 팔고 나면 다시 한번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당하지 마시라고 제가 영상 찍는 거예요. 이거 다시 한번 분명히 올라갑니다. 파미셀. 그런데 팔고 나면 올라갈 거예요. 항상 그렇게 만들고 갑니다. 심리적으로. 여러분들이 좋은 종목 잡았는데 내가 팔고 나면 올라가더라. 그렇게 만들고 가는 게 세력이기 때문에 보세요. 이거 인위적으로 떨궜잖아요. 그런데 잡고 올리죠 또. 이건 포기시키고 물량 잡아서 올리는 거기 때문에 하락 매집이 끝난 거고요. 매집 끝나고 나서 여기 구간 돌파했기 때문에 안정권에 들어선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빨리 매도하시면 안 돼요. 항상 급등 종목이나 테마주 잡으신 분들이 세력들한테 당하기 좋게끔 지금 차트를 만들어 놓기 때문에 매번 당하시는데 저랑 같이 하시면 절대 그럴 일 없습니다. 제가 예전에 노터스라는 종목도 추천해드렸어요. 대박 났죠? 이 종목 제가 언제 추천드렸냐면 여기서 여기서 드렸습니다. 일월 십사일 날 여기 보면 일월이죠. 예, 여기네요. 일월 십사일 날 삼천이백 원에 추천드렸어요. 그리고 열 배 이상 열세 배 먹고 나왔습니다. 어제 털었어요. 어제. 어제 사만 원 깨지길래 털었습니다. 요 밑에 내려오길래. 이해되시나요? 그리고 중간에 여기서 유월 사일 날 이 구간에서 오백 퍼센트 수익 보고 절반 매도했고요. 이런 걸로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이 계좌가 바뀌어요. 제가 그래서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시장 상황이 녹록치 않을 때는 정말 제대로 재료 있는 종목 들어가셔갖고 대박 나셔야 됩니다. 노터스처럼. 제가 카톡으로 추천드렸던 거 한번 보여드릴 거니까 이렇게 대박 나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삼오이 팔공오일 번으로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대박. 대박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이런 대박 종목 하나 드릴 겁니다. 끝까지 믿고 같이 하시면 분명히 수익 나는 거니까 제가 지금 카톡 영상 보여드릴 거니까 한번 보시고 나서 문자로 공일공 이삼오이 팔공오일 번으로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지금부터 카톡 영상, 노터스 관련 카톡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십사일 추천 들어갑니다. 노터스 추천 현재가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면 유월 삼일 절반 매도 반 팔고 연락드릴게요. 노터스 대박 났네요. 실제 회원 영상입니다. 상 풀리기 전까지는 홀딩하세요. 오늘까지 해서 딱 천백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오백 퍼센트 수익 절반 수익 실현하고 천백 퍼센트 수익 중 실제 회원 영상 찍어서 올려드립니다.
예, 보셨나요? 이렇게 노터스처럼 대박나는 영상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정말 대박나는 거 나도 한번 잡아보고 싶다 이런 거는 대박이라고 한번 보내주시고요. 나는 그거 한 달, 두 달 이렇게 못 기다려. 나는 답답해서 이런 거 못 기다려. 나는 하루에 그냥 삼 퍼센트, 오 퍼센트만 먹겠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전화번호 공일공 이삼오이 팔공오일 번으로 단타라고 보내주세요. 단타, 단타라고 보내주세요. 단타가 쓰기 힘들다. 나는 그러면 일 번이라고 보내주세요. 하루에 한 번씩 보내드립니다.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먹는 거 하루에 공일공 이삼오이 팔공오일 번으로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거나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여러분들 계좌가 빵빵해지는 그날까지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송프로였습니다. 여러분들 성공투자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